우리가 쓰는 숫자는 인도에서 나왔습니다. 오늘날 아라비아 숫자라고 불리는 숫자들은 사실 인도인들이 만든 거죠. 우선 인도는 일부터 구까지 다 다른 수를 썼습니다. 인도 숫자의 놀라운 점은 그 다음 숫자를 쓸 때 나타납니다. 새로 숫자를 만들지 않고 앞에서 썼던 숫자를 다시 가져옵니다. 이 일은 앞에 일이랑 모양은 같지만 가치는 다르죠. 일 뒤에 위치한 영 때문입니다. 이제 뒤에 영만 표시하면 숫자는 무한대로 뻗어갑니다. 이것은 수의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모래알같이 많다. 이제 우리는 그 말을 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혈액 속의 적혈구, 하늘의 별들. 이 숫자를 가지고 나서야 우리는 더 거대한 곳으로 다가갈 수 있게 됐죠. 가장 작은 영을 만들고서 큰 수를 표현할 수 있게 된 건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영은 없음입니다. 없는데 영으로 표현합니다. 공허를 없는 게 아니라 있는 것으로 본 민족이 만든 수, 그것이 영입니다. 모든 문명에서 시작한 자연수와 분수, 그리고 중국이 발견한 음수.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수의 지평을 넓혀왔습니다. 그러나 가장 늦게 태어났지만 가장 중요한 수가 바로 지금 제 눈앞에 있습니다. 육백이십팔 년 우자인의 천문관장으로 있을 때 브라마굽타는 한 권의 책을 씁니다. 두 개의 장을 따로 떼내 수학을 담았는데 음수와 양수로 할 수 있는 모든 사칙 연산을 기술해 놓죠. 그의 수 세계에서 양수는 재산, 음수는 빚입니다. 재산은 파란색, 빚은 갈색 바구니라고 합시다. 먼저 재산에 재산을 더하는 경우입니다. 재산은 한 만큼 늘어납니다. 마찬가지로 빚에 빚을 더하면 빚이 더 생깁니다. 재산과 빚을 합치면 어떨까요? 재산이 더 많다면 그 차이가 생깁니다. 재산과 빚의 양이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브라마굽타 이전의 모든 수학자들은 여기에서 끝을 냈죠. 그런데 브라마굽타는 영을 넣었습니다. 이것으로 영이 수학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사람들은 영이 들어간 수식이 이해가 안 됩니다. 더하거나 빼봤자 변화가 없는 영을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죠. 일상생활에 직접 쓰이는 것보다 사물의 뒤에 숨어있는 원리를 찾는 것. 그는 수학의 본질을 잘 알았습니다.